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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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자, 아. 자, 정성욱 고수님이 어, 대응하기 굉장히 어려운 공이었어요. 자, 십일 대 십. 자, 빅. 자, 서브, 까다로운 서브. 어, 과거, 곽영호 고수님, 어, 아, 명품 서브를 하나 날렸어요. 자, 자, 스코어는 십 대 십이. 자, 자, 이만우 고수님 팀이, 자, 의기투합하기 위해서 케미를 지금 살리고 있어요. 자, 빅! 자,
이게 뭐야? 헷갈렸어.
자, 정성욱 토스, 이만우! 자, 잘 밀었는데, 아, 홍성도 고수님 잡았어요, 일단. 자, 어, 자, 페인팅 싸대기, 어, 십 대 십삼. 자, 석점 리더. 자, 곽영호 고수님, 서브. 자, 이번에는 로빙. 자, 자, 이만우. 자, 에이, 제대로 꽂았어요. 아, 굉장한 타격. 십일 대 십삼.
어디 갔다 오세요?
어디다 가셨어?
어, 모르겠네.
자, 정성욱 고수님 서브. 자, 빅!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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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명훈이한테 걸렸어.
자, 자, 이명훈 고수 헤딩 좋았네요. 자, 빠른. 아,
아니, 이럴 때 타이어가 망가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?
아, 수비의 달인, 아, 그런 거 없습니다. 자, 자, 이명훈 빅. 자, 서브 좋게 줬어요. 일단, 자, 정성욱 토스, 이만우는, 자! 자, 이만우 고수님 B를 잘 차서 득점했어요. 자, 자, 이명수 고수님의 서브. 빅! 자, 빈 공간을 향해서 일단 넣었고요. 문제 없어요. 자, 홍성도, 아, 예. 아, 자, 일단은 바로 넘어갔어요. 자, 원, 투.
아이고.
자, 싸대기 때렸어요. 아. 자, 삐빅. 자, 십이 대 십오. 아, 이번 경기는 홍성도 고수님 팀이, 야, 십이 대 십오로 어, 승리를 했습니다. 아, 굉장한, 어, 경기였습니다.
아,